그림과 같이 열다섯 개의 자리가 있는 일자형의 놀이기구에 다섯 명이 타라고 할 때 다섯 명이 어느 누구와도 서로 이웃하지 않게 탈 확률. 자, 이웃하지 않게 타는 거. 일단 전체 경우를 구해보면요. 다섯 개, 열다섯 개가 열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선택을 해주는데 사람이 다 다르죠. 다르면은 십오 피 오가 됩니다. 십오 피 오분의요. 그 다음에 우리 이웃하지 않는 거, 이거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통 푸는 방법은요, 끼워 넣기로 하겠습니다. 끼워 넣기. 이웃한다 그러면은 묶어 생각하고요. 이웃하지 않는다 그러면 끼워 넣기. 이게 일반적인 접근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웃하지 않으려면 자리를 나머지 이렇게 열 개가 있겠죠? 열 개를 먼저 배열을 해요. 빈자리이기 때문에 나열하는 방법이 그냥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끼워 넣으면 돼요. 끼워 넣으면 되는데 이 열 개면은 앞에서부터 끼워 넣기 맨 끝에까지 있으니까 끼워 넣을 수 있는 공간에 열한 개가 돼요. 열한 개 중에서 다섯 개를 끼워 넣으면 됩니다. 십일, 근데 피 오. 사람이 다 다르면은 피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십일 피 오니까 이게 분자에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 어, 이거 뭐 사람이 똑같나 똑같은지 다르든지 뭐 어차피 똑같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요, 그냥 C로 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좀 불안하면은 정확히 P로 하는 게 나아요. 계산을 해보면 십오 피 오, 자, 십오부터 시작해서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이렇게 되겠죠? 다섯 개. 십일 피 오는 십일부터 다섯 개, 십일, 십, 구, 팔, 칠 이렇게 되겠네요. 약분하면 되겠죠? 일단 십일이 이렇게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칠은 요거 십사랑 약분되면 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십오가 오가 있는 게 여기 있네요. 오. 오로 나누면 오, 삼, 십오, 오, 이, 십 이렇게 되고요. 이면 또 이렇게 지워지겠네요. 다 지워졌죠? 십이하고 팔, 사로 나누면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은 또 구랑도 약분되겠죠? 약분되면 삼. 그리고 삼, 삼 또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다 된 것 같죠? 분모에 살아남은 게 이거 십삼이고요. 분자에는 살아남은 게 이거 이 하나 살아남았네요. 십삼분의 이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